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 구절에 보면 실족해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걸어 바다에 빠뜨리는 게 낫다고 하는데 이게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어, 연자맷돌을 갖다가 어, 목에 걸어가지고 깊은 바다에 어, 빠뜨린 게 낫다. 좀 무서운 말씀이죠. 도대체 그럼 이게 무슨 뜻인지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태복음 십팔 장 육 절입니다.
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소자 중 하나를 실족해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그 목에 달리우고 깊은 바다에 빠뜨리우는 것이 나으니라.
예, 이, 이 구절은 사람들이 먼저 알아야 될 게 맷돌이 뭘 가리키는지를 먼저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서 맷돌을 갖다가 목에 달아가지고 깊은 바다에 빠뜨린 게 낫다 이렇게 하는데, 바다는 항상 이, 제가 앞부분에 동영상 찍었다시피 열방 세상을 가리키거든요.
네.
깊은 바다에 그물을 던졌을 때 그물이 찢어지죠.
음,
그 다음에 오른쪽 그 바다에 그 그물을 던졌을 땐 백오십삼 마리를 잡습니다. 그리고 찢어지지 않는 그물과 찢어지는 그물 제가 설명을 했으니까 그건 또 설명할 필요는 없이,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깊은 바다에 빠뜨린 것이 낫다 하거든요. 목에다 맷돌을 갖다가 어, 달고, 이게 어떤 개념인가 하면은 이 맷돌의 개념을 좀 아셔야 되는데, 이 맷돌이 뭔가 하면은 민수기 십일 장 팔 절입니다. 한번 봐보세요. 민수기 십일 장 팔 절 한번 봐보세요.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렇죠. 맷돌에 갈아버린 게 뭐죠? 바로 만나입니다. 만나.
네.
이해됩니까?
네.
맷돌에 갈아버리는 게 만나인데, 만나는 바로 누굴 가리킵니까? 예수님을 가리키죠.
네.
말씀이잖아. 그죠? 말씀.
음,
예수님을 십자가에 갈아버리는 게 뭡니까? 율법입니다. 이제 아시겠습니까?
음, 네.
율법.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우리가 율법을 어겨가지고 여러, 이 동영상을 보신 여러분과 제가 지옥으로 가야 됩니다.
음,
그런데 대신에 우리, 대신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신 죽으시는 거죠.
음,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키시기 위해서. 이해되십니까?
음, 네.
그래서 예수님이 율법에 갈려버리는 겁니다.
음,
이제 맷돌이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바로 두 개의 맷돌, 윗돌, 위에 돌과 밑에 돌 갈아버리는 거. 이 맷돌이 바로 십계명을 가리키는 겁니다.
음,
이 맷돌, 율법을 가리키는 건데, 이 맷돌에다가 갈아서 먹죠. 만나를.
음,
만나 그냥 먹으면 되잖아요. 그런데 왜 갈아서 먹습니까? 항상 갈아가지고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고 삶고 찢고 전부 이것이 막 십자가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이것으로 과자를 만들었다.
음, 음, 음,
떡이죠. 어, 기름 섞은 과자맛, 기름 뭡니까? 예수님 이름이 뭡니까? 예수님이 예수 그리스도라 그러죠.
네.
그리스도는 기름을 부었다는 뜻입니다.
음,
그리스도가 바로 구약의 메시아죠. 메시아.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음,
예수님이 떡이라 그랬으니까 떡에다가 기름을 붓는 것이 뭡니까? 바로 메시아입니다. 메시아.
음,
메시아. 예, 저 기름을 붓다는 바로 메시아라는 뜻이니까 메시아.
네.
기름 섞은 과자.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율법에 갈아버린 거. 우리가 대신 죽어야 되는데 율법에 의해서 예수님이 갈리, 갈리셔버리는 거. 이것이 맷돌의 개념입니다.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 맷돌에서 만나를 갈아버리듯이 예수님이 율법에 의해서 죽으시고, 이거, 그리고 율법에서 예수님이 갈려버리죠. 갈려, 갈려버리니까 고운 가루가 돼서 쭉 나온단 말입니다. 고운 가루가 돼서 쫙 나오는 거. 사실, 어, 여기서 또 뭐 제사법 이야기하면 너무 그러니까 이 가루가 돼서 나와서 우리가 이제 그것을 먹게 되는 것이죠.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그죠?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내 뭐, 내 살과 피를 받아 먹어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사기 구 장 오 절 한번 볼까요? 한번 읽어보세요.
네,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 두골을 깨뜨리니.
그렇죠. 여자가 맷돌로 던져가지고 아비멜렉을 갖다가 머리를 깨트려 버립니다. 이게 뱀의 머리를 깨트리는 장면과 비슷하거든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하고 비슷하단 말입니다. 여자, 여자의 후손, 여자가 맷돌 위쪽, 바로 율법을 깨트려 버리는 거, 다 이런 개념입니다. 사사기 구 장 오십삼 절, 사사기 구 장 오십삼 절이 했죠. 사사기 십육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읽어보세요.
네, 블레셋 사람이 그를 잡아 그 눈을 빼고 끌고 가, 가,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매고 그로 옥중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삼손이 옥에 내려가는 거, 지옥에 내려가는 거, 바로 예수님 십자가에서 잡히시는 거, 눈알이 뽑히는 거. 삼손은 마지막 사사로 보면 되거든요. 사무엘상이 사사, 사무엘도 사사로 하고 그 아들도 사사로 등장하지만 사사기서의 마지막 사사로는 이제 삼손이 등장을 하는 거죠.
음,
삼손, 마지막 사사로 삼손이 눈알이 빠지고 결박당해서 가죠.
음,
그리고 마지막 왕이 누구죠? 유다의 시드기야. 눈알 빠지고 결박당해서 가는 거. 다 같은 개념입니다. 이렇게 같은 개념인데 삼손이 눈알이 빠지고 잡혀가가지고 어떻게 되죠? 옥중에서 맷돌을 돌리죠. 맷돌 돌린 거, 바로 율법을 돌리는 거. 이렇게 해서 곡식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바로 이거 똑같은 개념입니다.
음,
전부 다.
음,
그, 그렇게 하고, 어, 여자가 아까 아비멜렉을 돌을 던, 맷돌을 던져서 아비멜렉 머리를 깨듯이 다윗이 뭐랍니까?
음,
돌을 던져서 골리앗을 머리를 깨버리죠.
음, 음,
이게 다 같은 개념이거든요. 힘이 없어가지고 골리앗하고 어, 싸울, 맞서 싸우려니까 힘이 없어서 돌을 던졌다 보시면 안 됩니다.
음,
전부 다 이 돌을 던지는 것은 모세가 첫 번째 돌판, 금송아지 섬기는 이스라엘 사람한테 던져서 깨트려버리는 이런 개념입니다.
음,
전부 다. 그래서 이런 성경적인 이런 모든 간연구라든가 이런 걸 다 알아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모르면은 한국 교회는 정말 젖이나 먹는 그런 수준밖에 안 됩니다. 완전 유치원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왔을 때 어, 삼손도 어, 옥중에서 맷돌을 돌리게 해, 맷돌을 돌리게 해서 곡식을 만드는 장면들은 바로 예수님께서 그 율법에서 갈려버려 가지고 우리한테 그, 그, 저기, 먹을 것, 떡과 피를 주는 것, 어, 생수를 주는 것, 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실족해, 어린아이 하나를 실족해 하는 거, 어린아이가 자기를 낮추잖아요. 자기를 낮추는 거 십자가거든요. 그, 그런 어린아이를 실족해 하면은 목에다가 연자 맷돌을 달아라. 그래서 깊은 바다에 빠져라. 바다 음부, 사망, 권세, 바다, 열방, 세상, 전부 이런 개념이거든요. 거기에다가 빠뜨려 버려라. 이 율법에 의해서 다시는 못 떠오르게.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맷돌을 목에 걸으라 하는 거. 그리고 이거 문자 그대로 오늘 누가 뭐 어린아이 전사님이 어린아이 하나 교회 안 나오게 했다고 해가지고 야 목에다가 저기 연자 맷돌 구하러 간다. 맷돌 구하기도 힘들거든. 미석이 다 있으니까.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음, 네.
바로 율법을 가리키는 겁니다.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음,
실족해 하면은 바로 이 동영상을 보셔서 제가 여러분을 실족해 한다든가 그렇게 하면 제가 율법에다가 제가 갈려가지고 죽는다 이 뜻입니다. 전부 다.
음.
네, 뭐 이거에 대해서 또 설명하려면 또 기니까 뭐 이 정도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동영상 보신 분들이 더 연구를 하십시오. 일단.
네. 네, 오늘은 연자맷돌을 목에 걸어 바다에 빠뜨리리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